엄지공주이야기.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
안녕, 엄지공주예요. 반가 반가. <laughs> 오늘은 벚꽃을 나왔지. 오늘은 엄지랑 같이 나들이 가볼 거야. 오, 여기 그네가 있네. 그네 좀 타볼까? 좋아 좋아. <laughs> 우슝 슝슝 슈슈슈슝. 아, 신난다. 그네 너무너무 재밌어. 오, 앞에 미끄럼틀이 있네. 미끄럼틀도 타러 가볼까? 좋아 좋아. <laughs> 미끄럼틀 슈슈슝 타러 가보자. 어디가 입구지? 계단이 어디 있나? 한번 볼까? 아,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나. 올라가 보자. 영차 영차 영차. 무서운데 어떡하지? 다 왔다 다 왔다. 내려간다. 우와, 오, 도착했어. 무서웠어. 영차 영차. 그물 사다리 타고 올라왔지. 그런데 나 왜 빨개 벗고 있는 거야? 부끄러워. <laughs> 그럴 줄 알고 옷가방을 들고 왔지. 어떤 걸 입어볼까? 그렇지 그렇지. 난 원피스지. 정말 정말 예쁘다. <laughs> 원피스를 입었으니까 본격적으로 봄나들이를 가볼까? 좋아 좋아. 옷 가기 전에 자동차 좀 타보자. 이야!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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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laughs> 정말 웃기다. <laughs> 이제 출발하자. 너무너무 늦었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를 소개해줄게. 정말 정말 예쁜 꽃들도 피어있고 나만 아는 곳인데 정말 예쁘단다. 바다가 한눈에 보이잖아. 우와, 바다다. 안녕. 엄지가 왔다. 하하하하. <laughs> 이 산길을 따라가면 아주 아주 멋진 곳이 또 나타난다고. 얼른 따라와. 따라와. <laughs> 영차 영차 영차도 영차 영차차 영차차. <laughs> 우와, 바다다. 이야호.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우와, 경치 정말 좋다. 히히히. 나 어디 있게? 까꿍. 여기 있지롱. <laughs> 나 계단도 얼마나 잘 내려가는지 볼래? 같이 내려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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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laughs> 진짜 웃기다. 콩콩콩콩콩콩콩콩. 우와, 벚꽃도 정말 많아. 콩콩 콩콩 콩 콩콩 콩콩 콩.
방글방글 웃는 얼굴 hi hi요. 부글부글 화난 얼굴 바이바이요. 누가 누가 더 예쁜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바위바위보. 방글방글 세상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하이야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우와 멋있다. <laughs> 우와 정말 멋있지? 나 저 밑에 있는 바닷가에서 모래놀이 할 거야. 가보자. 뿅! 우와 도착했어. 여기 하얀 모래에서 모래놀이를 같이 해볼까? 좋아 좋아. <laughs> 어떤 모래에서 모래놀이를 해볼까? 여기가 좋겠어. 모래놀이를 하려면 아주 아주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지. 좋아 좋아. 여기 놀이복으로 갈아입어보자. 오, 햇빛이 비치니까 선캡도 해주자. 좋아 좋아. 오, 시원한데. 그럼 모래놀이를 시작해볼까? 좋아 좋아. <laughs> 짜잔! 내가 집에서 가지고 온 아이스크림 모래놀이야. 후후후후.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요. 짠! 블루베리 맛입니다. 맛있겠지? <laughs> 오, 다른 아이스크림도 줄까요? 좋아 좋아. 이번에는 망고. <laughs> 한 단 더 올려볼까? 좋아 좋아. 오, 그린 티까지. 엥, 시럽이 없네. 물을 담아서 쭉쭈루쭉쭉쭉쭉쭉 달콤한 초코 시럽. 여기에는 딸기 시럽을 쭉쭈루쭉쭉쭉쭉쭉 <laughs> 듬뿍듬뿍 뿌려서 줄게요. 오, 맛있겠. 어잉, 떨어졌잖아. 오, 똘똘이. <laughs> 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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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리. 와, 똘랑이. <laughs> 안녕 친구들아. 오잉, 모래찜질. 좋아 좋아. 해수욕장에서는 모래찜질. 그럼 내가 아이스크림을 준비해줄게. 모래를 듬뿍듬뿍 아이스크림 초코 시럽을 쭉쭉쭉쭉쭉 짜고, 오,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쿡. 오잉, 다시 쿡. 오잉, 에이, 다시 쿵. 꽉 잡고 먹으세요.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스푼으로 줄게. 야옹 아웅. <laughs> 맛있다. <laughs> 이번에는 한 번 더 스트로베리 딸기 맛으로 시럽도 쭉쭉쭉쭉쭉 짜서 한 입 먹여줄게요.
<laughs> 스푼으로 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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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움, 정말 맛있다. <laughs> 히히히히. 그런데 바다가 나를 부르는군. 나 수영하고 싶어. 항항항. 그럼 수영해보러 갈까? 우와, 뛰어가자, 뛰어가자. <laughs> 어잉? 꽃게야, 꽃게. 우와, 조그마한 개가 보여. 옆으로 쭉쭉쭉, 옆으로 쭉쭉쭉. 걸어가고 있는 꽃게가 보이니? 우와, 자그마한 개야. 너무너무 귀여워. <laughs> 안녕. <laughs> 이제 진짜로 수영하러 간다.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우와, 시원하다. <laughs> 우와, 바닷물이야. 반가워. <laughs> 살짝 춥긴 한데 그래도 난 수영하고 싶어. <laughs> 그럼 수영복으로 갈아입어볼까? 좋아, 좋아. 내가 좋아하는 하늘색 수영복. 우후후후, 갈아입어보자. 땡땡이 수영복. 얍, 짜잔. 히히히히. 선캡은 내려놓고 수영모도 쓰고. 와, 귀여워. 히히히히. 오, 그리고 수경도 써야지. 스노클링. <laughs> 나 멋지지? 우와, 잠수도 정말 잘할 것 같은데? <laughs> 히히히히. 머리에다가 잠깐 얹어놓고 짜잔. 아, 그런데 조금 더우니까 오렌지 주스 조금 먹을까? 좋아, 좋아. 아우, 이제 시원해. 히히히히. 이제 진짜로 바닷물에 들어간다. <laughs> 오, 신난다. 얼마나 차가울까? 발 한번 담가볼까? 좋아, 좋아. <laughs> 어메! 오, 이럴 수가! 넘어졌어. 얼굴에 물이 다 젖었잖아. <laughs> 그래도 재밌다. <laughs> 오, 바닷소리 너무너무 좋아. 이렇게 시원할 수가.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어. 우와! 오, 똘랑아! <laughs> 모래찜질 다시 해야 되겠는걸? 아, 간지러워. 물 튀기지 마. <laughs> 정말 정말 재밌다. 모래찜질! 모래 속으로 쑥쑥쑥 쑥쑥쑥 들어가라 들어가라. <laughs> 역시 바닷가에서는 모래찜질이지. <laughs> 아, 재밌겠다. 이제 수경을 쓰고 진짜 진짜 바다로 들어가 볼까? 좋아 좋아. 히히히히. 어푸어푸 수영해야지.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우와, 재밌다. <laughs> 다시 한번. 바닷물이 너무너무 차가워. 아우, 신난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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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laughs> 이제 진짜 나의 수영 실력을 보여주겠다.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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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laughs> 잠수. <laughs> 아프, 아프, 아프. <laughs> 어때? 재밌어 보이지? <laughs> 우와, 너무너무 신난다. <laughs> 아, 신난다. 재밌다. 똘랑아, 똘똘아, 같이 놀자. 어이구, 모래가 얼굴에까지 다 덮였네. 내가 깨끗하게 씻어줄게. <laughs> 바닷물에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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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우와, 한 번에 씻어졌어. 우와. <laughs> 우와, 이제 수영을 마쳤으니까 옷 갈아입으러 가자. 수경은 떼고 수모도 벗고 수영복도 벗고, 우와, 예쁜 드레스로 다시 갈아입고, 오, 아이스크림! <laughs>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있어. <laughs> 수건으로 얼굴에 물기 좀 닦아볼까? 너희들도 똑똑똑 닦아줄게. 이제 수영도 마쳤으니까 꽃길을 따라서 놀이터로 가볼까? 좋아 좋아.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봄이 오는 소리가 들려. 봄봄봄봄 치링치링 치리링. 보고 또 보고 싶은 봄의 마법, 듣고 또 듣고 싶은 봄의 노래, 꽃이 피는 소리가 들려. 시크릿 플라워 치링 치링 치리링. 예쁘게 오, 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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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기 로기. 로기는 아니네. <laughs> 우와, 민들레다. 나 민들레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민들레 한번 불어볼까? 좋아 좋아. 히히히히. 민들레 후 불어보자. 후후후. 와, 잘 날아가나? 한 번 더. 후. 안 날아가네. 내가 불어야겠다. 후 후후후 <laughs> 후. 우, 재밌어. <laughs> 와, 꽃이 너무너무 예쁘다. 신비한 마법 세계에서 하모니 마을을 찾아온 언제나 밝고 즐거운 프린세스 로미 피링 피링 캐치링 여러 마음을 가진 티니핑을 찾아 피리피리. 오, 놀이터! 오, 신난다! 놀이터다! 오, 미끄럼틀을 타러 가볼까? 계단이 어딨지? 아, 여기 있네. 하나, 둘, 하나, 둘. 오, 슈루루루. 엥. 다시 슈루루루루. 엥. 아우, 이럴 수가. <laughs> 오, 다시 한번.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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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정상. 와, 만세, 만세. <laughs> 슈루루루루. 엥. 나 좀 주워줘. <laughs> 와, 친구들이다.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오, 쇠사슬. 한 번 더, 한 번 더. 이야이야이야, 이야이야이야, 이야이야이야이야. <laughs> 신난다. 오, 한번 돌아서 가볼까? 오잉, 여기에 웬 낙서들이 이렇게 많지? <laughs> 까꿍. <laughs> 와, 시소다. 시소 한번 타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오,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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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오, 그런데 나는 그네가 타고 싶어요. 그네 태워줘. <laughs> 그네 타볼까? 오, 신난다. <laughs> 역시 그네가 최고야. 오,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얼굴 박았잖아. 위험하니까 그네 앞엔 있으면 절대 안 돼. <laughs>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아이, 한 번만 더 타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타고 싶단 말이야. <laughs> 와, 이제 정말 정말 잘 놀았지? 오늘 하루 정말 정말 엄지랑 재미있게 잘 놀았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